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이천이십오 년 어, 중복일입니다. 어, 날짜는 뭐 칠월 삼십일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현장 일을 마치고 집에 잠시 점심때 들어왔습니다. 들어와 가지고 어, 엊그저께 제가 꿈꾸던 이야기 너무 황당해 가지고 저도 웃겨 가지고 그래서 같이 한번 나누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저 촬영을 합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이 탁자. 제가 여기 침상에서 테레비 보면서 누워 자면서 이 탁자를 갖다가 저 앞에 테레비 한 보니까 이 미터 정도 되죠. 저 앞에까지 던져버린 거예요. 마침 텔레비전이 안 깨지기 천만다행입니다. 그리고 뭐 완전히 막 쿵 하는 소리하고 함께 저도 일어났지만 집 사람도 일어났고 밑에 사람들은 얼마나 놀랬겠어요. 와, 제가 지금도 생각해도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 옆에 있던 이 작은 탁자 요걸 만약에 던졌으면은 <laughs> 보이시나요? 저거는 완전히 뭐 테레비 완전 박살 났겠죠. <laughs> 어, 그래도 던졌는데 완전 다리가 부러지진 않고 요 나사만 빠졌더라고. <laughs> 내가 다시 막 대충 낀가 넣었는데 와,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왜 내가 이런, 이런 상황이 벌어졌냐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이고 막 앞에 그 뭐 테레비, 테레비 유튜브입니다. 이거 지금 보는 건 내가 뭐 캡틴 따기 요즘 막 예, 유튜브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오지 탐험을 주로 많이 보는데, 아이고 이 막 두수가 없습니다. 말하다가 끊어갖고 또 이런 상황도 벌어지네요. 안경도 바꿔봤습니다. 어울리는가 모르겠네. 그래서 이걸, 이 상황을 갖다가 왜 일어났냐고 생각하면, 제가 저번 주에 그 좀 부두에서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부두의 현장에 일하러 검사하러 나가면, 예, 요즘 들어 아, 저 한 삼 년 정도 됐나 사 년 전에 부두에 그 어떤 젊은 어, 한 사십 대 정도 되는 사람이 있는데 자기밖에 모르는, 남을 말을 전혀 들어주지 않는 정말 이상한 사람이 한 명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 회사에 전화 와가지고도 자꾸 검사할 때마다 무슨 이야기를 하고 이러길래 제가 너무 혈압이 너무너무 어이가 없고 해가지고 그날 그 뭐 제가 그, 어, 그 회사에 좀 높은 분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해가지고 아, 이래 이러한 직원이 너무 행포를 부린다. 어떻게 좀 조치해 달라. 막 그래 하고 이래 있었는데 아마 그, 그래서 그랬는지 그 직원은 또 그때 그 저번 주에 일을 안 해주고 일 못하게 만들어 놓고 휴가를 가버렸어요. 뭐 일주일 동안이나. 그래서 이제 제가 막상 그, 이, 그 높은 사람한테 이야기는 했지만은 마음이 참 깨꼬름했었습니다. 괜히 이야기했나 싶을 정도로. 또 안경 한번 바꿔볼게요. 안경 어제 천 원짜리를 한 네 개 정도 샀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또 이상한 거 하나. 아, 이것도 천 원짜리입니다. 천 원짜리. 너무 재밌죠? 아, 그래가지고 어, 했더만은 마음에 막 신경이 쓰였던 것 같아요. 월요일날 이 친구를 만나갖고 검사에서, 부두에서 현장에서 검역을 해야 되는데, 아유, 어떻게 하나. 그러다가 이제 아마 밤에 잠을 잔 것 같은데, 그, 그게 꿈속에서 꿈속에서 이게 좀 나타난 것 같아요. 그래서 꿈속에서 이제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니까, 제가 어릴 때 막 부두에 일하러 다니거나 어, 부산 세관이나 이런 데 다닐 때 세관 직원들의 행포가 심했었습니다. 그때는. 그, 어, 그날 또 이 뭐 이게 투영이 돼 가지고 세관 직원들이 저 앞에서 막 난동을 부리더라고. 뭐 일도 잘 못하게 만들고. 이제 제 안경을 깼습니다. <laughs> 아, 그래가지고 어, 마음이 막 많이 불안한 상태에서 세관 직원들이 항상 행포를 부리길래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면서 여기에 있는 이 탁자를 갖다가 막 세관 직원들 앞으로, 탁자가 아니었죠. 꿈속에서는 큰 막 말, 말뚝이었는 거, 큰, 큰 통나무였던 것 같아요. 그걸 던진다고 던진 게 이, 이거, 이걸 던져버렸어요. 그래 마침 테레비 앞에까지 툭 던져졌는데 집사람도 일나고 밑에 사람들도 시급했겠죠. 저도 일났어요. 너무 무-, 갑자기 무슨 소린가 싶어가지고. 야, 이런 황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런 일이 큰 일이 있었지만 제가 월요일날 현장에 가니까 아마 제가 전화를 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어, 그놈이 많이 좀 친절해진 것 같더라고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른 데는 열한 시 넘어야 이리 컨테이너를 빼주고 했는데, 와, 그날은 뭐 열 시 반 되니까 벌써 해주고, 얼굴에 웃음기는 없지만은 그렇게, 어, 친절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뭐 내가 일을 할 수 있는데 이래 그거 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편안하게 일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가족님들도 아, 이런 일이 있을 겁니다. 막 고민이 많고 이럴 때 꿈에도 나타나고 이러다 뭐 시간이, 제가 보니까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 같고, 직접 부딪히 가지고 한번 해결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뭐 세상에 뭐 난제는 많지 않습니까? 별거 아닌 거 가지고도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고 합니다. <laughs> 아, 이 따거 나오네요. 따거. 내 닮은 따거. 아, 또 인기 많다. 뭐, 뭐, 요즘 뭐, 육, 칠십만 유튜버 아닙니까? 막, 가면 뭐, 한번 봤다 하면 뭐, 에이, 이렇게 자신감 가지고 얘가 하는 걸 보면 나 참 부러워요. 그래도, 아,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는, 아, 한번 같이 공, 꿈도 공유해보고, 그리고 이제 제가 가족님이라고 이제 부를 겁니다. 왜냐, 제 유튜브는 죽었거든요. <laughs> 예, 제가 이제 영-, 영상 이제 촬영하고 유튜브 올렸는데 제가 잘 모르다 보니까 영상 잘못된 걸 지우고 하다 보니까 죽, 삭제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유튜브에서는 제가 안 좋은 그걸로 걸리는가 봐요. 그래서 어, 혹시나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절대 유튜-, 유튜브 삭제하지 마세요. 아마 이 삭제돼 가지고 제가 이런 상황은 제가 다음에 한번 올려드릴게요. 아, 오늘 또, 어, 복날인데 복, 복 많이 받으이소. 막 복 음식 뭐라 말은 안 하겠습니다. 행복하시고 힘내세요.